안녕하세요. 웅덩이 매매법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오늘도 계좌 먼저 공개하고 시작합니다. 왼쪽의 미국 직투 계좌는 일억 오천만 원 수익 중이며 올해 새로 투자를 시작한 오른쪽의 아이에스에이 계좌는 백이십만 원 수익으로 전환되었습니다. 이제 제 모든 계좌들이 다시 다 플러스로 전환되었고 환차익도 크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은 오천구백만 원 수익 중으로 현재 기준 총 이억 육천만 원 정도 수익 중인 상황입니다. 자, 어제 미국 증시는 또 상승해주면서 와, 팔 일 연속 상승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 솔직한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냉정하게 미국 주식의 팔 일 연속 상승은 당장 오늘 떨어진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단기적인 눌림이 언제든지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자리입니다. 현재 이백 일 이평선 아래에 위치해 있는데 여기서 팔 일 연속 상승했을 때 과거 데이터들을 살펴보면 하루 뒤, 이틀 뒤, 삼 일 뒤, 사 일 뒤, 그리고 일주일 뒤, 또 이 주 뒤까지를 살펴봐도 매우 높은 확률로 단기적인 눌림이 있었다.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꽤 유의미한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팔 일 연속 상승할 때 이때 총 수익률이 플러스 팔 퍼센트를 초과할 때 같은 사례 데이터를 살펴보면 마찬가지로 하루 뒤, 이 일 뒤, 삼 일 뒤, 사 일 뒤, 일주일 뒤 데이터를 살펴봤을 때 매우 높은 확률로 단기적인 웅덩이가 찾아왔다 또는 제자리 걸음을 보였다 라는 데이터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즉 냉정하게 바라봤을 때 오늘은 호재로 상승할 수 있지만 곧 단기적인 눌림 가능성이 있다 라고 우리가 냉정하게 바라볼 수 있겠죠? 그리고 전 그게 애플과 아마존 실적 발표가 바로 그 재료일 줄 알았습니다. 또는 오늘 밤에 발표되는 고용보고서가 바로 그 눌림 재료일 줄 알았습니다. 왜? 장후 애플의 실적 발표를 보면 뭐 그리 나쁘진 않았지만 썩 좋은 발표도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일단 매출과 이피에스는 예상치를 상회했고 자사주 매입에 약 천억 달러를 쓰고 주당 배당금 역시 영 점 이육 달러라고 합니다. 그러나 아이폰 매출이 예상치를 하회했다는 점과 애플의 중국 매출이 감소되면서 어? 슬슬 관세 영향인가? 또는 미중 갈등 때문인가? 라는 우려를 심어주기에 충분했죠. 또한 사실상 아직 관세 영향은 없었고 이 분기부터 본격적인 관세 영향 가능성이 올라가기에 불안한 실적 발표였다 라고 우리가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애플은 실적 발표 마이너스 사 퍼센트 하락하며 진짜 단기적인 눌림이 찾아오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아마존의 실적 발표도 있었는데요. 솔직하게 깔끔했습니다. 매출과 이피에스 모두 예상치를 상회했고 마진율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 발표 후 아마존 역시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니 애플은 그렇다 치고 아마존은 너무 좋은 실적 발표를 내놨는데 대체 왜 하락하는 걸까? 이 부분을 살펴보면 바로 아마존 클라우드 때문입니다. 클라우드 매출이 예상치를 하회했고 클라우드 성장률도 예상치를 하회했습니다. 마소와 구글, 아마존은 클라우드 실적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여기서 클라우드 성장률이 정말 중요한데 이번 분기 클라우드 성장률을 보면 마소만 고개를 들어올렸고 구글과 아마존은 고개를 떨궜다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이 하락하고 있는데 전 그래서 이 핑계들을 가지고 드디어 팔 일 연속 상승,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단기적인 눌림을 주나 싶었습니다. 아니 그런데 미국 지수 선물이 하락으로 시작하다가 갑자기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를 살펴보니까 바로 중국 상무부 허야둥 대변인이 미국이 먼저 중국에 협상 제의를 해오고 있고 대화하기를 희망하고 있다. 그리고 우리 중국은 이를 검토하고 있다. 라는 뉴스가 나온 겁니다. 즉 미국과 중국 갈등이 해소될 수 있다. 라는 기대감이 생기니까 관세 우려가 해소되면 경기 침체 우려도 해소되고 기업들의 실적 우려도 해소되고 인플레이션 재반등 우려까지 해소되니까 지수 선물 시장이 플러스로 바뀐 겁니다. 그래서 이 뉴스 내용을 자세히 살펴봐야겠죠? 미국이 먼저 협상 제의를 했고 대화하기를 희망하고 있는데 우리 중국은 이를 평가하고 있다. 라면서 협상의 우위를 점하기 위한 스탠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과 동일한 입장입니다. 중국은 싸워야 한다면 싸울 것이고 미국이 진짜 대화하기를 원한다면 문은 언제든지 열려있다. 즉 너네 하기에 달렸다. 라면서 우위를 점하기 위한 스탠스가 보이죠? 그러면서 허야둥 대변인은 이 관세 전쟁, 무역전쟁은 미국이 일방적으로 시작한 것이다. 진짜 미국이 대화를 원한다면 이 일방적인 관세 부과를 취소하는 진정성을 보여야 한다. 라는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일방적으로 시작한 관세 부과, 이걸 빨리 취소하라는 거죠. 그러면서 말과 행동이 다르거나 심지어 협상의 탈을 쓰고 지금처럼 강압과 협박을 시도하는 것은 우리 중국에게 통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강경한 스탠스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냉정하게 미국의 입장에서 지금 이 일방적인 관세 부과를 취소할까요? 그럴 가능성은 극히 낮습니다. 미국이 진짜로 예상치 못한 경제 위기가 터져야 하지 않을까 라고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서로 지금 협상 의지가 있다 라는 확인을 한 것만으로도 호재는 맞지만 과거 이천십팔 년 시기의 협상을 공부해보면 역시나 이번 협상도 최소 일 년 이상은 걸릴 것이다 라고 바라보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따라서 올해 미국 주식은 조급한 사람들에게는 특히 더 불리할 겁니다. 분명히 엄청 괴롭힐 겁니다. 관세 협상 기대감으로 상승시키다가 관세 협상 불발로 하락시키고 경기 침체 우려로 하락시키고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상승시키다가 인플레이션 상승으로 또 하락시키고 이렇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피말리게 할 겁니다. 제가 생각하는 올해 미국 주식은 이러합니다. 따라서 조급한 사람, 확신도 없고 공부도 안 하는 사람에게는 올해 너무나 불리하고 대부분 털려나가실 거라 확신합니다. 그래서 올해 미국 주식은 진짜로 여유로운 사람들만 기회를 잡고 돈을 벌 겁니다. 정말로 당분간 몇 년 동안 안 써도 되는 돈, 또한 지루한 박스권이 펼쳐졌을 때 오를 때 조급해져서 추매하는 게 아니라 여유 있게 다음 웅덩이 기회를 기다릴 줄 아는 사람, 즉 진정한 장기 투자자, 그리고 공부를 해서 남들보다 더 싸게 매수하고 남들보다 더 많이 매수하고 남들보다 더 오래 보유할 수 있는 사람, 이 투자자들만 살아남게 될 겁니다. 자, 올해 최저점 고점 대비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빠졌을 때 그때가 사월 칠일입니다. 그리고 제 계좌도 그때 피바다에 빠졌었습니다. 올해 이월, 그러니까 삼 개월 전 고점에서는 백사십 퍼센트 수익률이었고 이억 육천만 원 수익이었던 왼쪽의 미국 직투 계좌는 육천만 원 수익으로까지 곤두박질 쳤고, 올해 새로 투자를 시작한 아이에스에이 계좌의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두 배 레버리지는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를 보여주었으며 구백만 원 손실 중이었습니다. 그때 제 총 매수 금액을 보면 이천육백만 원입니다. 그런데 전 이 최악의 시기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네, 당연히 웅주비라는 선택을 했습니다. 특히 제가 원하는 신호가 나왔을 때 좀 더 과감히 매수하며 매수 비중을 높였습니다. 그리고 기다리니까 이제 제 모든 계좌들은 다시 다 플러스로 전환되었습니다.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였던 아이에스에이 계좌도 플러스로 전환되었죠. 그리고 저기 총 매입 보이시죠? 네, 아까 최저점에서는 이천육백만 원이었는데 지금은 오천오백만 원으로 그때보다 약 삼천만 원이 늘어나 있습니다. 그렇게 투자금을 늘리고 수량을 늘리고 평단가를 낮추면서 남들보다 더 많이, 남들보다 더 싸게 매수하는 겁니다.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려왔던 내용 그대로 전 행동으로 옮긴 게 보이실 겁니다. 그렇게 전 올해 일생일대의 기회에서 약 일억 조금 넘게 매수했습니다. 그리고 전 이제 조급해하지 않고 기다립니다. 기다리면 기회는 다시 찾아오기 마련이죠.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같은 상황 속 누군가는 앞으로 치고 나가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이 핑계 저 핑계 대봤자 내 불행입니다. 같은 형편, 같은 상황 속에서도 누군가는 앞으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회는 여러분 모두에게 찾아왔었습니다. 다만 포착해서 기회를 잡느냐 아니면 기회를 놓치느냐는 다 여러분의 선택과 책임입니다. 그리고 아직 올해 기회는 끝나지 않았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진심입니다. 전 올해 비트코인을 다 매도하고 미국 주식으로 자산을 rebalancing 할 겁니다. 올해 마지막 한 번 더 기회가 남아있다면 기회를 또 놓치실 건가요? 여러분이 이번에 하락과 웅덩이를 겪어봤는데 언제 매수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얼마나 매수해야 할지도 모르겠고 그리고 현금 비중은 또 얼마나 남겨야 하는지 또 언제 늘려야 하는지 모르시겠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진심으로 후회 없으실 겁니다. 제 모든 것을 다 공유드리고 있으니 한번 경험해보시고 인생의 터닝포인트를 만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